김외숙 현 한국여성변호사회 부회장, 기획재정부 이 차관 김용진 현 한국동서발전 사장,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관 노태강 현 스포츠안전재단 사무총장, 국토교통부 일 차관 손병석 현 국토교통부 기획조정실장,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 황인성 현 한신대 교양학부 외래교수, 김외숙 법제처장은 여성, 아동 등 사회적 약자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 헌신해온 노동인권 전문 변호사입니다. 김용진 기획재정부 이 차관은 예산과 공공정책에 정통한 관료 출신으로 전문성과 업무 추진력이 탁월합니다. 노태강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관은 체육 분야의 정통한 관료 출신으로 평창 동계올림픽을 차질 없이 준비할 적임자라 판단했습니다. 손병석 국토교통부 일 차관은 국토교통 분야 주요 보직을 두루 섭렵한 전문성을 갖춘 기획통이라는 평가입니다. 황인성 사무처장은 남북 화해와 평화통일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정책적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며 시민사회 운동가로서 검증된 리더십의 소유자라는 점이 판단 근거입니다. 이상입니다.